안녕하세요, SK레이저입니다. 이번에 신제품으로 QCW 파이버 레이저 용접기, 일명 펄스 방식의 레이저 용접기가 새로 출시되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기존의 램프 방식의 야그 용접기와 펄스 방식의 QCW 파이버 레이저 용접기를 비교하며 QCW 레이저 용접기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왼쪽이 QCW 300W 용접기이고 오른쪽이 야그 400W 용접기입니다. 먼저 외관을 보시면 크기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이 보이실 겁니다. QCW 용접기는 비교적 작은 사이즈의 본체 크기인데요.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지 두 용접기의 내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야그 용접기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많은 부품들과 선들로 복잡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QCW 본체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레이저 발진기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번에는 QCW 용접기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내부가 굉장히 간단한데요. 야그 용접기와 달리 이 QCW는 이 광케이블선 하나만 꽂으면은 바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매우 간단하고 편리합니다. 이번에는 야그 용접기 광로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광로 내부에 여러가지 부품들과 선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앞쪽엔 front mirror, 가운데에는 크리스탈 로드와 램프, 뒤쪽에는 백 미러가 있습니다. 이 대표적인 네가지 부품으로 레이저를 발생시키는데요. 이제 레이저를 쏘실 때 이 대표적인 부품 중 하나라도 이상이 있으면은 레이저 발사에 큰 영향을 끼치기도 합니다. 앞에서 두 용접기를 보았습니다. 야그 용접기는 내부에 부품이 많고 복잡해서 수리하기도 힘들고 청소하기도 다소 불편해 보입니다. QCW 용접기는 구성이 간단하여 수리하기도 간편해 보입니다. 야그 용접기의 소비 전력이 10kW에서 14kW 정도이고 그에 비해 QCW 용접기는 야그 용접기 10분의 1 정도인 1.2kW 정도만 사용하여 전기료 절약에 용이할 것 같습니다.
두 용접기의 냉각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냉각 방식에는 수냉식과 공냉식 방법이 있는데요. 야그 용접기는 이제 수냉식 이제 냉각기만 사용하고 QCW 용접기는 이제 수냉식과 이제 공냉식 냉각 기능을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수냉식 냉각기는 모터로 이제 물을 순환시켜 열을 식히는 chiller란 장비가 이제 필요하고요. 공냉식 냉각기는 이제 팬을 돌려 발생하는 이제 바람으로 열을 식히는 장비가 이제 내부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두 냉각 기능은 이제 서로 각기 다른 장단점이 있는데요. 수냉식은 이제 주기적으로 물을 교체 및 관리를 해주셔야 되고, 이제 공냉식은 이제 팬이 돌아 이제 발생하는 소음의 문제가 있지만 별도의 소모품이 없어 이제 관리하기가 편합니다. 이렇게 야그 용접기와 QCW 용접기를 비교해 보았는데요. 소모품이 없어 유지보수 측면에서 더 적합한 펄스 방식의 레이저인 QCW 파이버 레이저 용접기는 램프 방식의 야그 레이저 용접기에 비해 여러 장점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 기존 램프 방식의 용접기를 대체할 수 있는 훌륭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